남양주시는 지난 삼 일 다산중앙공원 잔디광장에서 이공이사 제십이 회 경기정원 문화박람회를 개최했다고 사 일 밝혔습니다. 특히 정원박람회 첫날인 삼 일에만 약 칠만 명의 시민이 방문해 박람회의 성공적인 시작을 함께했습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주광덕 남양주시장과 김성중 경기도 행정일부지사를 비롯해 백현종 경기도의회 도시환경위원회 위원장, 조성대 남양주시의회 의장, 도시의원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주광덕 시장은 환영사를 통해 정원은 단순한 녹지 공간을 넘어 자연과 사람, 사람과 문화를 연결하고 공동체를 회복시켜주는 중요한 플랫폼이라며 제십이 회 경기정원 문화박람회는 남양주가 가진 정원 문화의 매력을 소개하는 소중한 기회이자 남양주가 지속가능한 친환경 정원도시로 나아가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개막식은 꿈의 오케스트라의 식전 공연에 이어 박람회 주제 영상 상영, 환영사 및 축사, 정원작품 공모전 시상, 개막 퍼포먼스 및 기념 촬영, 드론 라이팅쇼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시민정원 분야 시상에서는 여유당 팀의 내 고향 마재 너머가 금상을 차지했고, 은상은 토모루 팀의 타임랩스, 시간의 흐름, 동상은 더 그리팀의 남양주 자연 갤러리 정원 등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어 장려상에는 흐름, 물을 담은 남양주, 물을 담은 정원, 라경, 남양주, What a Wonderful World, 바람개비, 바람개비, 불어라 다산의 바람이여, 온세미로, 자연 속의 발걸음, 정원의 화가, 나만의 양심, 풀터, 다산 화사, Dancer on the Stage 등이 선정됐습니다. 특히 개막 퍼포먼스에는 꼬마 정원사가 함께해 정원 문화의 흐름을 다음 세대까지 확산하고 남양주와 경기도가 추구하는 정원의 가치를 미래로 전파하는 메시지를 전달해 박람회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개막식의 마지막 순서로 펼쳐진 드론 라이팅쇼에서는 열상 산수폭포 위로 밤하늘을 수놓은 이백 대의 드론이 제십이 회 경기정원문화박람회를 상징하는 아름다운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오늘 육 일까지 다산중앙공원, 선형공원, 수변공원 일원에서 열리는 이번 박람회는 정원 전시를 비롯해 정원 문화체험, 정원 산업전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